여러분 안녕하세요. 센슈얼리스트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덥고 습하고 막 그렇죠. 그래서 저도 열흘 가까이 촬영을 나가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도 덥고 습한 만큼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후지필름 카메라의 필름 시뮬레이션, 과연 필름 시뮬레이션이 사진 색감에 끼치는 영향은 어떠한지, 막 이걸로 사진 찍으면 필름 감성 뻥뻥 터지는지 어쩌는지 여러분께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후지필름 X-T50이 발매되고 바로 구매를 해서 어느덧 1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 카메라를 통해서 처음으로 APS-C 센서 4000만 화소를 경험해 보았는데 덕분에 sony camera만큼이나 후지필름 카메라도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 후지필름 X-T50의 long-term 리뷰를 해봐도 좋겠네요. 오늘은 후지필름 대부분의 카메라에 탑재되어 있는 필름 시뮬레이션에 대한 체험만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합니다. 필름 시뮬레이션은 고사하고 사진에도 별 관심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께서도 즐겁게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요?
이번 영상은 모두 칼자이스의 Touit 렌즈로 촬영을 했고 후지필름의 native 렌즈에 비하여 색감이나 채도, 콘트라스트 면에서 조금 더 강한 인상을 보여주는 렌즈일 수 있는데 사실 그런 건 그렇게까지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은 셔터만 누를 수 있다면 누구나 찍을 수 있는 정도의 사진을 통해서 필름 시뮬레이션이 가진 색감에 대한 느낌만을 전달하는 영상이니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풍경을 각각의 필름 시뮬레이션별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첫 사진의 필름 시뮬레이션은 Provia Standard입니다. Standard 색감이라고 하니까 가장 평범한 색감이라고 봐도 되겠죠. 영상 댓글로 어떤 필름 시뮬레이션 쓰시나요? 이런 질문을 종종 받곤 하는데 전 대부분의 사진을 Provia Standard로 촬영합니다. 재미삼아 또 취미삼아서라도 후보정에서 사진 색감을 수정하는 편이라 원본 사진은 가능한 한 평범한 색감의 사진이었으면 하거든요. 그 다음 필름 시뮬레이션은 Velvia입니다. 어떠신가요? Standard에 비하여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채도가 높아지고 대비도 조금 더 강해졌네요. 그 다음 필름 시뮬레이션은 Astia입니다. 각 필름 시뮬레이션 간의 차이를 느끼시기보다도 그냥 이 시뮬레이션은 이 정도 느낌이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tandard를 제외한 필름 시뮬레이션 가운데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필름 시뮬레이션이 있다면 이 Classic Negative 시뮬레이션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X-T50 좌측 다이얼에 세팅되어 있는 필름 시뮬레이션 11가지를 훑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화면에 담아본 이미지인데 좌측 상단에 standard 이미지 대비 각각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 직접 느껴보시면 되겠네요. 마음에 드는 색감의 시뮬레이션은 몇 개나 있으신가요? 후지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필름 시뮬레이션을 거진 활용하지 않다 보니 막연히 다이얼에 할당된 11개의 필름 시뮬레이션이 전부인가 했었는데 메뉴를 보니 총 20가지의 시뮬레이션이 있다고 봐야겠네요. 다른 필름 시뮬레이션의 경우에도 앞서 보신 것과 거진 비슷한 정도의 차이가 있다 정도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후지필름 카메라 하면 필름 시뮬레이션이 가장 먼저 떠오를지도 모르겠지만 한 가지 기능이 더 있죠. 바로 필름 grain이라는 효과. 필름 grain이란 필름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에서 나타나는 미세한 입자 무늬를 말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필름 grain 효과를 넣어서 찍은 사진인데 실제 필름 사진에서 찾아볼 수 있는 grain 효과와 어느 정도 유사하고 또 차이가 있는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름 grain의 입자 크기와 거친 정도를 약, 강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 지금 설정 값은 강, 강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이 필름 grain 효과를 넣지 않았을 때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쪽을 더 선호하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필름 grain 효과를 넣어서 사진을 찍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아예 필름 grain 효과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필름 grain도 그래픽 tool을 활용하여 후보정 단계에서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원본 사진은 grain 효과 없이 깔끔한 상태로 찍혔으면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필름 grain 효과를 넣으면 명부 쪽의 디테일이나 입자의 표현이 아무리 봐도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소감일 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각 필름 시뮬레이션별로 5장씩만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은 조리개 F4 고정이고요. 그 다음에 ISO 같은 경우도 500 고정으로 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필름 시뮬레이션은 Standard, Provia Standard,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필름 시뮬레이션이고 가장 무난한 색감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 장. 오늘 사진 찍을 때에는 그냥 카메라 처음 구매하신 분들께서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사진 찍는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툭툭 찍어 볼 거니까. 그리고 물론 예를 들어서 같은 풍경을 계속 필름 시뮬레이션 바꿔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도 되는데 사실 그게 큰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실제로 돌려가면서 쓴다고 해서 막 느낌이 되게 되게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진들 가운데 그냥 이 정도 느낌과 색감이면 괜찮겠는데 싶은 그런 사진이 있다 그러면은 이 카메라 구매를 고려를 해보셔도 좋겠죠. 세 번째 사진. 사진 너무 대충 찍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5장. 자, 그 다음 필름 시뮬레이션은 Velvia. Velvia 같은 경우에는 색감, 채도나 이런 것들이 좀 높게 나와서 저는 자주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후보정할 때 일단 한 장 찍었고, 후보정할 때 좀 색감이 너무 많이 튀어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하늘도 한 장, 두 장. 세 번째 사진도 그냥 평범하게 세 장. 네 장. 그래서 Velvia 5장을 찍어봤고, 그 다음 필름 시뮬레이션은 Astia 소프트 평범하게 툭툭 찍겠습니다. Astia 한 장, Astia 두 장, 그리고 Astia 한 장, 두 장, 세 장. 백컷. Reala Ace로도 5장, 한 장. 이렇게 해서 쭉쭉 사진을 찍어 나갑니다. 딱히 사진을 찍는 과정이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사진만 띄워드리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Classic Negative.
물론 햇살이 좋은 날에 지금보다 신경을 써서 사진을 찍는다면 분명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었겠죠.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정말 아무나 누구나 그냥 찍을 수 있는 일반적인 사진에 필름 시뮬레이션을 적용하면 대충 어떤 느낌의 사진이 찍히는지, 후지필름은 역시 색감이 좋고 필름 감성 또한 좋네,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해야 하는지, 뭐 그건 영상을 시청하는 각자가 느끼는 것이 정답이겠죠.
두 장.
이제 10장 남짓으로 사진은 끝이 나는데 이어서 흑백 사진에 해당하는 Acros와 Mono Chrome 시뮬레이션입니다. 각각 한 장씩만 사진을 찍어봤고요. 눈으로 느껴지는 차이로는 같은 설정이어도 monochrome이 Acros보다 대비가 살짝 더 약하네요.
스탠다드 이 필름 시뮬레이션도 곧잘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괜히 까는 것 같아서 말을 조금 아끼고 싶지만 필름 시뮬레이션은 기분 전환을 위해 가끔씩 사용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아마 두 장
하지만 필름 그레인 효과를 넣어서 찍은 사진들이 제가 이날 직접 눈으로 본 풍경들보다 너무 칙칙하게 표현된 것 같아서 글쎄요, 개인적으로 필름 그레인 효과는 나랑 잘 안 맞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찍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필름 시뮬레이션은 Pro, 네거티브 하이,
자, 이렇게 해서 필름 그레인 효과를 넣어 11가지의 필름 시뮬레이션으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하나.
11가지의 필름 시뮬레이션 가운데 마음에 드시는 색감이 얼마나 있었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그간 X-T50으로 촬영했던 사진들 몇 장 띄워보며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후지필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카메라 회사들 역시 저마다의 명칭으로 이미지 스타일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만 후지는 실존하는 자사 필름 몇 가지의 색감, 특성 등을 디지털로 재현하여 필름 시뮬레이션이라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고히 하고 있죠. 그런 필름 시뮬레이션으로 제가 오늘 찍어봤던 사진들을 다시 봤을 때 아무리 구도나 주제, 내용 없이 막 찍은 사진이었다고 해도 솔직히 말해서 색감 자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필름 시뮬레이션이 생각보다 조금 별로여서가 아니라 1년이 넘도록 후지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서도 이 기능을 즐겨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들은 분명 좋은 카메라임에 틀림이 없다 라는 제 생각은 언제나 틀림이 없길 바라거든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